여러분, 정말 흥미로운 장면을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똑같이 칠십 대, 팔십 대인데 어떤 분은 밤 아홉 시면 스르르 잠드는데 어떤 분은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눈을 붙이시잖아요. 겉보기엔 연세도 비슷하고 생활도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예전에 저는 그저 체질 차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 어머니가 몇 년 동안 밤마다 숨이 가쁘다며 일어나시고 수면제 없이는 도저히 잠을 이루지 못하시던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논문을 아무리 읽어도 답이 보이지 않던 시기에 어머니의 저녁 식탁에 아주 작은 변화를 준 순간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왔어요. 어머니가 드시던 음식 몇 가지를 바꾼 날부터 첫날엔 잠드는 시간이 조금 빨라지고 사흘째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일주일이 지나자 수면제 반알로도 편히 주무시는 모습을 제가 직접 봤습니다. 결국 한 달 뒤엔 약 없이도 아침까지 푹 주무셨고 오랜만에 편안한 얼굴로 기지개를 켜시던 모습이 아직도 제 머릿속에 선명합니다. 이걸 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잠을 부르는 습관과 저녁 식탁이 문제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실제 방법을 여러분께 그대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노년기 수면과 식습관을 삼십 년간 연구해온 박사 한도윤입니다. 혹시라도 지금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까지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요즘 밤마다 가장 힘들어하는 가족이 누구신지 댓글로 한 줄 남겨주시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제 어머니와 비슷한 또래셨던 한 어르신이었는데 아들 내외와 함께 지내면서도 밤마다 뒤척이느라 새벽이면 혼자 거실을 서성이곤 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며느님이 너무 안타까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저녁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잠들려 하면 다리가 쑤시고 겨우 잠이 들면 새벽마다 화장실 때문에 깨는 게 반복된다고 하셨죠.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어머니와 똑같은 흐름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새벽엔 어김없이 깨고 낮에는 피곤해서 소파에 앉기만 하면 꾸벅꾸벅 졸고 그러다 보니 저녁엔 또 잠이 안 오는 악순환이 계속됐던 거예요. 가족들도 힘들어하셨지만 정작 본인이 가장 괴로워하셨습니다. 이분께도 아주 작은 변화만 드렸습니다. 저녁 식탁에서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몇 가지를 빼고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음식을 한두 가지씩 추가해 드린 거예요. 그러자 일주일 뒤 잠드는 시간이 절반 가까이 빨라졌고 열흘째엔 밤새 한 번만 깨고 주무셨습니다. 그 후엔 웃으면서 아침 공기를 맡으러 산책을 나가기 시작하셨죠. 며느님이 전화로 얼마나 고맙다고 하시던지 지금도 그때 목소리가 생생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저녁 습관 교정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일상에서 숙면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가장 흔하게 하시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너무 늦은 시간에 저녁을 드시는 겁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소화기관이 일하면 자연스럽게 몸이 깨어있는 상태가 유지되거든요. 한국 고령층 수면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는데요. 잠들기 세 시간 이내에 식사를 하신 분들은 새벽에 깨는 비율이 약 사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저녁 아홉 시에 식사하고 열 시에 주무시려고 하면 위장은 아직 열심히 음식을 소화하느라 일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만난 칠십이 세 박영수님은 저녁 여덟 시 넘어서 식사하시다가 밤마다 잠을 뒤척이는 일이 계속되었어요. 아드님 퇴근 시간에 맞춰 같이 드시려다 보니 자꾸 늦어지셨던 거죠. 그런데 식사 시간을 저녁 여섯 시로 앞당기자 일주일 만에 새벽 각성 횟수가 절반 이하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배가 고프실까봐 걱정하셨는데 오히려 속이 편해지니까 잠이 더 잘 오더라고 하셨어요. 저녁은 잠들기 세 시간 전에 가볍게 천천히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식사량이 많으면 혈당 변동이 심해져서 오히려 각성을 유도한다는 거예요. 배부르게 먹으면 잠이 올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몸이 긴장 상태에 놓이거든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저녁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실래요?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식사하시려다 보니 시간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조금만 앞당겨 보시면 확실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 바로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입니다. 기름과 매운 양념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역류를 유발하거든요. 국내 소화기 연구에서 확인된 건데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내에 역류가 발생하는 비율이 평소보다 약 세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역류가 생기면 가슴이 답답하고 목에 이물감이 느껴지면서 도저히 편하게 누워있을 수가 없거든요. 육십구 세 이선아님은 저녁마다 매운 찌개를 드신 뒤 가슴이 답답해서 자주 깨셨어요. 남편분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셔서 같이 드시다 보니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셨던 거죠. 그런데 조리 방법을 순한 국물로 바꾸자 일주일 뒤 잠드는 시간이 사십 분이나 빨라졌습니다.
처음엔 맛이 싱거워서 적응이 안 되셨는데 몸이 편해지니까 오히려 그게 더 좋더라고 하셨어요. 저녁에는 정말 담백한 찜이나 조림, 국물 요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운 양념을 줄일수록 소화가 훨씬 편안해지거든요. 혹시 저녁에 매운 음식 드시고 속 쓰린 경험 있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그냥 넘기시는데 이게 잠을 깨우는 큰 원인이 됩니다. 특히 연세가 드시면서 위 점막이 약해지면 더 민감하게 반응하시거든요. 튀김이나 전, 삼겹살 같은 기름진 음식도 저녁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낮에 드시는 건 괜찮은데 저녁에 드시면 밤새 소화되지 않고 속이 더부룩한 상태로 누워 계시게 됩니다. 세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게 카페인과 단 음식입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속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까지 남아있고요. 단 음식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뚝 떨어뜨립니다. 한 노년층 대상 연구에서 저녁에 카페인을 섭취하신 분들은 불면 위험이 일 점 칠 배나 증가했다고 해요. 커피는 당연히 안 된다는 걸 아시는데 의외로 녹차나 홍차에도 카페인이 꽤 들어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칠십오 세 강미정님은 저녁마다 초콜릿을 조금씩 드셨는데 끊은 지 단 삼 일 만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손주들이 사다 준 초콜릿을 티비 보면서 조금씩 드셨는데 그게 잠을 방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후 세 시 이후엔 카페인을 피하시고요. 단 음식은 저녁에 절대 두지 마세요. 여기서 놓치기 쉬운 게 다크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저녁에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도 잠을 방해합니다. 단 음식이 왜 문제가 되냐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가 자는 동안 갑자기 떨어지면 몸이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서 깨우거든요. 식은땀이 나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새벽에 깨는 분들 중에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은 저녁에 어떤 간식을 주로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과일도 당분이 많은 건 저녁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과한 수분 섭취입니다. 밤에 자주 깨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화장실 때문이거든요. 고령층 수면 실험에서 아주 명확한 결과가 나왔는데 잠들기 두 시간 전에 물 섭취를 제한했을 때 새벽 각성률이 삼십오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팔십일 세 정혜수님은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세 번에서 네 번 번씩 깨셨어요. 건강에 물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녁에도 열심히 드셨는데 그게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물 마시는 시간을 저녁 여덟 시 이전으로 조절한 뒤 단 오 일 만에 한 번만 깨고 주무셨습니다. 처음엔 입이 마르실까봐 걱정하셨는데 낮 동안 충분히 마시니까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 하셨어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입만 축일 정도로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탈수를 막기 위해서 낮 동안에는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아침부터 오후까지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저녁에 갈증이 덜하거든요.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시는 분 계신가요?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면 새벽부터 잠이 완전히 달아나 버리죠. 이게 반복되면 수면 리듬이 완전히 깨져서 낮에 졸리고 밤에 잠 안 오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물 조절만 잘하셔도 이 문제의 절반은 해결됩니다. 다섯 번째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불규칙한 수면 시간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일정한 패턴에 가장 잘 반응하거든요. 규칙적인 취침과 기상 시간을 유지한 고령층은 수면 효율이 평균 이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칠십육 세 오상복님은 자는 시간이 매일 달랐는데 어떤 날은 아홉 시에 주무시고 어떤 날은 자정 넘어서 주무시곤 하셨어요. 티비 프로그램에 따라 시간이 늦어지기도 하고 손주들이 오는 날엔 더 늦게 주무시곤 하셨죠. 그런데 일정한 시간에 누우면서 깊은 잠 비율이 서서히 회복되었어요. 처음엔 습관을 바꾸기가 힘드셨는데 이 주 정도 지나니까 그 시간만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더라고 하셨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눕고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주말에도 같은 패턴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평일엔 규칙적으로 주무시다가 주말에 늦게까지 깨어 계시면 다시 월요일부터 리듬이 깨져서 힘드시거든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 되도록이면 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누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일찍 주무시면 새벽에 일찍 깨고 너무 늦게 주무시면 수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요. 여섯 번째는 잠들기 직전의 스마트폰 사용입니다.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키면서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요. 해외 수면 연구에서 취침 전에 화면을 사용하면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이십칠 분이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칠십팔 세 배은주님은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다가 항상 늦게 주무셨는데 자식들이 보낸 카톡이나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셨대요. 그런데 기기 사용을 한 시간 앞당기자 일주일 뒤부터 금방 졸림이 오더라고 하셨어요. 침대에 누우면 바로 잠들 준비가 되니까 훨씬 편하시다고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엔 스마트폰을 치우시고 조용한 활동으로 전환하세요. 침대 위에서는 기기 사용을 절대 피해야 합니다. 혹시 누워서 스마트폰 보시다가 더 잠 못 드신 적 있나요? 재미있는 영상 하나만 더 보려다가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고 그러다 보면 뇌가 완전히 깨어버려서 잠이 안 오거든요. 침대는 오직 잠만 자는 공간이라고 몸에 학습시켜야 합니다.
침대에서 티비 보고 스마트폰하고 그러시면 뇌가 침대를 각성 공간으로 인식해요. 이제 이렇게 문제되는 습관을 보셨다면 다음으로는 실제로 잠을 부르는 음식과 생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녁 식사 구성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저녁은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구성하는 게 핵심입니다. 튀김이나 기름진 음식은 절대 피하셔야 해요. 계란찜, 호박죽, 순두부, 흰살 생선 같은 부드러운 식단으로 바꿔보세요. 이런 음식들은 소화 부담이 적어서 위가 편안하게 쉴 수 있거든요. 저녁을 드시고 나서 속이 편하면 잠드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 칠십 세 김순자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저녁마다 전이나 튀김을 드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해서 누울 수가 없으셨대요. 그런데 메뉴를 계란찜과 된장국으로 바꾸자 일주일 만에 잠드는 시간이 삼십 분이나 빨라졌습니다. 여러분은 저녁에 가장 자주 드시는 음식이 무엇인가요? 만약 고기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기름기 없는 살코기를 조금만 드시는 게 좋아요. 삶거나 찌는 방식으로 조리하시면 부담이 덜합니다. 두 번째로 숙면을 돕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트립토판, 마그네슘, 비타민 비식스인데요. 이 성분들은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함께 조합해야 효과가 훨씬 잘 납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으로 변하거든요. 달걀, 바나나, 호두, 우유 중에서 두 가지를 저녁에 곁들여 보세요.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에 바나나 반 개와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칠십삼 세 윤미경님은 저녁마다 우유 한 잔에 호두 몇 알을 함께 드셨는데 삼 일 만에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줄었다고 하셨어요. 이 중에 평소에 자주 드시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치즈도 좋은 선택인데 소화가 잘 되는 코티지 치즈나 리코타 치즈가 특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잠들기 전 음료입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음료를 마시면 몸이 안정되거든요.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서서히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유도됩니다. 다만 너무 뜨거우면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적당한 온도로 드셔야 해요. 따뜻한 우유나 카모마일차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카모마일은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칠십칠 세 장기수님은 매일 밤 카모마일차를 드셨는데 처음엔 맛이 낯설어서 적응이 안 되셨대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그 차를 마시면 자연스럽게 잠이 온다는 신호로 몸이 받아들이더라고 하셨어요. 여러분은 잠들기 전 어떤 음료를 즐기시나요? 꿀을 조금 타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안정감을 주거든요. 네 번째는 소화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소화가 불편하면 잠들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고춧가루, 파, 마늘 같은 양념은 저녁엔 최소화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자극적인 양념들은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속 쓰림을 유발해요. 야채는 익혀서 부드럽게 드세요. 생야채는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나물처럼 살짝 데쳐서 부드럽게 만든 야채가 저녁엔 훨씬 좋아요. 육십팔 세 서명자님은 저녁에 샐러드를 드시고 나면 배에 가스가 차서 불편하셨는데 시금치나물이나 숙주나물로 바꾸자 소화가 훨씬 편해지셨대요. 저녁 먹고 더부룩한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 증상을 그냥 넘기시는데 이게 수면을 방해하는 큰 요인입니다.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채소도 가스를 만들 수 있으니 저녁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 아침 햇빛입니다. 아침 햇빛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재정비해 주거든요. 햇빛을 받으면 세로토닌이 분비되고 이게 저녁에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너무 강한 햇빛은 피하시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잠깐이라도 외출하시거나 창가에서 햇빛을 받아보세요. 베란다에 나가서 가볍게 스트레칭 하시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칠십사 세 최영호님은 아침마다 아파트 단지를 한 바퀴 산책하시는데 그 습관을 들인 후로 밤에 잠드는 시간이 훨씬 빨라지셨대요. 아침 햇빛 쬐는 습관 있으신가요? 흐린 날에도 밖에 나가시면 실내보다 훨씬 밝은 빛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예요. 여섯 번째는 낮잠 관리입니다. 낮잠은 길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해요. 삼십 분 이상 자면 깊은 잠이 깨져서 밤잠에 영향을 주거든요. 깊은 잠에서 깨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오히려 더 피곤하시잖아요. 필요하시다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눈을 붙이세요. 식사 후에 소파에 앉아서 잠깐 눈을 붙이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칠십구 세 박철수님은 점심 먹고 소파에서 한 시간씩 주무시곤 하셨는데 그러면 밤에 잠이 안 와서 새벽까지 깨어 계셨대요. 낮잠을 십오 분으로 줄이자 밤에 훨씬 잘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낮잠을 얼마나 주무시나요? 낮잠을 주무실 때는 오후 세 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늦게 주무시면 밤잠에 영향을 줍니다. 알람을 맞춰놓고 주무시면 너무 길게 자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수면 호르몬을 억제하거든요. 걱정을 침대까지 가져가시면 더 오래 깨어있게 됩니다. 낮에 있었던 안 좋은 일들을 자꾸 떠올리시면 뇌가 긴장 상태를 유지해요. 잠들기 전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가볍게 적어보세요. 종이에 쓰지 않더라도 마음속으로 떠올리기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맛있게 먹은 식사, 가족의 따뜻한 전화, 창밖의 예쁜 풍경, 이런 작은 것들만으로도 충분해요. 칠십일 세 한명숙님은 매일 밤 감사 일기를 세 줄만 쓰셨는데 그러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잠이 잘 오더라고 하셨어요. 오늘 감사했던 일 한 가지 떠오르시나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잠들면 수면의 질도 좋아집니다. 걱정거리가 있으시면 자기 전이 아니라 낮 시간에 따로 시간을 정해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여덟 번째는 침실 환경입니다. 침대는 잠만 자는 공간으로 인식해야 해요. 침대에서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시면 뇌가 계속 깨어 있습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고 시원한 상태를 유지하세요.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하고 너무 따뜻하면 깊은 잠을 자기 어렵습니다. 침대에 눕는 순간 몸이 자동으로 잠 모드로 전환될 수 있도록 환경을 정리하세요. 칠십육 세 임동식님은 침실에 티비를 두셨는데 누워서 뉴스 보다가 자정이 넘어서 주무시곤 하셨어요. 티비를 거실로 옮기고 침실을 오직 잠만 자는 공간으로 만들자 일주일 만에 수면 패턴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침실 환경은 어떠신가요? 커튼을 쳐서 빛을 차단하고 시계 소리 같은 작은 소음도 없애는 게 좋습니다. 침실 온도가 너무 높으면 이불을 얇은 걸로 바꾸시고 환기도 자주 시켜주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때문에 잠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습관과 저녁 식탁이 잠을 만드는 가장 큰 요소예요. 잘못된 저녁 습관은 새벽 각성, 불안, 두근거림, 위 불편, 혈당 불안정까지 이어져서 잠을 가로막습니다. 늦은 시간 식사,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카페인과 단 음식, 과한 수분 섭취, 불규칙한 수면 시간, 잠들기 직전 스마트폰 사용, 이 여섯 가지가 여러분의 수면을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반대로 식습관과 생활 리듬을 올바로 잡으면 약 없이도 편안하게 잠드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저녁을 일찍 가볍게 드시고 소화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고 숙면을 돕는 성분이 든 음식을 곁들이고 따뜻한 음료로 마무리하고 아침 햇빛을 받고 낮잠을 짧게 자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침실 환경을 정리하는 것, 이 여덟 가지만 실천하셔도 일주일 안에 변화가 시작됩니다. 숙면을 되찾은 분들은 공통적으로 몸의 피로가 빠르게 풀리고 낮 동안의 기운이 회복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졌다고 이야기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낮에 졸음이 오지 않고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잠이 오는 리듬이 생깁니다. 반대로 계속 잘못된 습관을 유지하시면 새벽 각성이 증가하고 면역이 저하되고 기분이 저하되는 증상들이 쌓여서 일상 자체가 더 힘들어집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힘들어지죠. 오늘 당장 해보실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저녁 여섯 시에 가볍게 식사하시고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수면을 돕는 음식 한 가지를 추가해 보세요. 단 일주일이면 몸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달걀 하나, 바나나 반 개, 따뜻한 우유 한 잔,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하셔도 충분합니다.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가세요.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 다음으로 중요한 주제, 바로 치매 예방을 돕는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뇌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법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 수면이 치매 예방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어떤 음식이 뇌를 건강하게 지켜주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마지막으로 댓글에 여러분의 수면 고민이나 변화하고 싶은 습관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댓글이 여러분의 첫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